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회개하고 죄악을 끊어버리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요, 잠깐이요, 나그네 길이요, 신속히 가고 날아갑니다. 이 땅은 나그네와 같은 땅입니다. 누구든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드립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이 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생긴 대로 육신대로 육으로 살면 반드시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누구든지 깨달을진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어 모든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밤낮 주야 사시사계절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지옥 가지 마세요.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이 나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네 죄가 네 머리로 돌아간다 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인류가 감시시대, 통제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666 짐승표 베리칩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 영접하여 모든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죽으면 끝나겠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죽고 나면 시작입니다. 영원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대통령의 자녀도 귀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얼마나 귀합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 청산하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십시오. 내 생긴 대로 살고 육으로 살고 육신으로 살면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 예수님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분명히 전해드립니다. 짐승은 죽으면 그날 끝이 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네 죄가 네 머리로 돌아간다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지 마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666 짐승표 베리칩 받으면 누구든지 지옥에 떨어집니다. RFID, 마이크로칩, 베리칩, 칩을 몸에 이식하면 지옥에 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선악과를 따먹어서 죽게 된 사람에게 이제는 짐승표 받으면 지옥에 떨어진다고 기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금 예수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초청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초청하십니다. 누구든지 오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도 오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도 오라는 것입니다. 병든 자도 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용서 받고 영원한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전해드리는 겁니다. 나는 못 들었다, 내한테 안 전해줘서 못 믿었다, 이 말 안 들으려고 하나님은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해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복음의 소식을 듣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 때문에 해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이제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가 공중으로 끌려올려 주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이 땅은 이제 통제시대로 감시시대로 도래합니다. 666 짐승표 베리칩으로 시작합니다. 이제는 통제시대 사람을 감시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베리칩, RFID, 마이크로칩, 칩을 몸에 이식하면 지옥에 떨어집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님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시눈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하지 마세요. 꼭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